카세티가 맞돌이라고?
한 번만 말해줄 테니 똑똑히 들어라. 내 이름은 카세티. 가족으로부터 도망친 제6권속이자 너희 위에 군림한 진정한 왕자이다. 이 열차에 일어난 모든 살육이 니놈이 벌인 짓인가? 왕자의 앞에 무례하게도 질문이 많군. 하지만 모처럼 배가 부른 상태니 넘어가주지. 자, 보다시피 이 열차는 근사한 식사를 위한 연회장. 피주머니를 마음껏 만들어 먹어도 인간들은 끊임없이 찾아오지. 그럼 나는 그때마다 만찬을 즐길 뿐이다. 아, 가면 떼어지지 않아. 뗄 수 없어. 떼서는 안 돼. 그래선 왕자가 될 수 없어.
죄송한데 이 새끼 딸딸이 치면서 씨발 더빙하나요?
당연하지. 아니야, 웃고 있어요. 열심히 웃고 있잖아. <laughs> 저는 왕자지랍니다. 아, 왕자입니다.
<laughs> 이 새끼 사람 새끼 아니네?
정신이 확 가닥해버린 놈이로군. 난 말이야, 아주 강해. 그리고 이 새로운 왕국에서 물러날 마음은 조금도 없어. 이 왕자에 가만히 앉아있으면 피주머들이 알아서 대령되지. 이런 낙원이 또 있을 것 같아? 내가 이것을 어떻게 만들었는데. 아, 이걸 어버이들께서 보셨다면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이 풍요로움을, 이 쾌락을, 이 자유를. 하지만 이건 제가 만든 왕국이에요.
잠깐!
히.
난 약간 찐따 같은 캐릭터 더빙해야 되냐 씨발?
자네는 설마 우리를 도와주러 이곳까지 와준 겐가? 저길 보게나 저자가 이 모든 사건의 원흉인 혈귀일.
로시난테 달려라!
아, 소개하지. 이쪽은 앞으로 왕국을 위해 내가 밖으로 나와 처음으로 만든 권속. 나의 왕국을, 가족을 함께.
아, 발음 진짜 왜 저래요?
나의 왕국, 나의 권속.
아, 잠깐만, 내가 말할 때하고 듣는 소리가 다르다는 건 알지만 씨발 이렇게 다를 줄 몰랐는데.
어린아이도 있었다네. 알아. 언젠간 커서 해결사가 되고 싶어 했지. 근데 해결사가 될 바엔 피주머니에 사는 게 나아. 해결사가 살아온 내가 보증할 수 있어. 그 입 닥치시게.
저 팔 많은 분 미도리야인가요, 너 씨발.
진절머리가 나는군. 허락도 없이 만들게 된 나의 첫 권속이 이런 덜 떨어진 놈이라니. 용서하십시오, 어버이.
잠깐만, 뭐라고?
진절머리가 나는군. 허락도 없이 만들게 된 나의 첫 권속이 이런 덜 떨어진 놈이라니. 용서하십시오, 어버이시여. 치워라. 그나마 일용한 피주머니를 챙겨왔으니 망정이지. 자식의 추태는 그 어버이가 걷어야 하는 법.
전생에 카세티여셨나요?
단지 배가 고프다는 이유로 수많은 살육을 저지른 게 변명이 된다 생각하는가? 닥쳐. 너는 몰라. 이 200년 동안 먹은 피라고는 그 빌어먹을 끔찍한, 아니야, 떠올리기 싫어.
닥쳐, 조용히 해, 아내야. 잘못했어요. 제발 한 번만 주세요. 화물칸이 이 버스로 가득 차지만 않았어도 이렇게 일찍 퍼레이드를 열 계획도 권속을 만들 계획도 없었는데.
누나? 이런 거 들으면 안 돼.
원래 같으면 니놈들을 피주머니로 만든 후에 남김없이 마시려고 했지만 보통의 인간들이랑 다르군. 나는 이 왕국이 들키지 않고 조용히 아주 오랫동안 유지되길 원한다. 그리고 너희들은 이곳을 나가는 것이 목표지, 안 그래? 카드키를 받고 너희가 있던 1등석으로 돌아가면 우리는 이곳에서 아무 일 없던 것처럼 지낼 거야.
와, 포인트 씨발 딕션 어떻게 주는 거야, 저 새끼?
열차가 도착하면 너희는 내려. 각자가 있을 곳으로 돌아가는 거야. 어때? 저놈이 또? 그럼 이 열차에 계속 같이 갇혀 있다는 거네. 나는 알고 있어. 내가 이 열쇠를 부수기만 하면 너희는 억겁의 시간 동안 이곳에서. 상관없다. 악인의 만행을 못 본 채 하고 앞으로 향하느니 이곳에서 니놈의 계속에 처단할 것이니. 목 아파 씨발.
뭐 아파 씨발.
파우스트군, 이건 넣으시게. 나리도 이러면 안 되는 것이오.
아, 씨발. 야, 잠깐, 저거 사극톤 아니야?
그렇게도 파우스트는 잡았다. 파우스트군, 이건 넣으시게. 나리도 이러면 안 되는.
아니 씨발, 심지어 단어도 날이라서 진짜 사극 같은데? 그 조선시대 씨발 웬 처녀가 당하고 있는.
돈키호테 열쇠가 사라지면 다른 수감자들이 몇천 년 고통받게 될 거야. 본인이 잡지에서 보았던 재밌는 이야기라도 선택해주겠는데?
닥쳐 씨발아.
지금 네가 나의 두 번째 권속이 되는 거다.
씨발, 이거 새끼는 진짜다.
카세티가 정체. 당신은 제2권속? 지금까지 어떻게 해야 어떤 일렁임도 뿜어내지 않고서 선조이시여 일만의 자비를, 둘째 권속이시여 일만의 자비를, 둘째 권속이시여 일만의 자비를. 버릇없는 놈. 이놈은 감히 나와 섞을 수 있는 말이 없다. 아니, 피를 거스르는 패륜의 죄악을 저지른 채로 내 눈앞에 서 있는 것부터 용납되지 않는군.
<laughs> 방금 씨발 진짜 강간당했는데. 아, 바세티가 아니라 카세티지. 아니 이거 누가 땄냐 씨발. 이걸 벌써 땄어?
만들게 된 나의 첫 권속이 이런 덜 떨어진 놈이라니. 용서하십시오.
아, 나 찌질한 거 해야 되나봐 진짜. 저런 캐릭터 연기 씨발 진짜 잘할 것 같긴 한데. 이런 들들으신 <laughs> 씨발 잠깐만.
만들게 된 나의 첫 권속이 이런 덜 떨어진 놈이라니.
와, 야, 나 저 딕션 씨발 내가 따라도 못하겠다. 저거 어떻게 하는 건데 씨발. <laughs> 아니 존나 웃기네 진짜.
용서하십시오. 만들게 된 나의 첫 권속이 이런 덜 떨어진 놈이라니.
나도 나한테 맞는 역할을 찾아야 되긴 하겠다. 씨발, 저거 존나 웃기네, 진짜 근데. 볼 때마다. 가야지, 증당하겠냐. 저런 들뜨러진 놈이라.